오늘 본문은 네 개의 짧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실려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이 네 가지 이야기는 지도자라는 주제를 공통적으로 다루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가장 먼저 등장하는 이야기에는 앞을 보지 못하는 인도자가 등장합니다. 놀랍게도 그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이끌려고 애를 쓰고 있죠. 주님은 그 두 사람이 결국 구덩이에 빠지고 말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의 길들은 오늘날처럼 잘 포장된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물론 로마 제국이 자신들이 다스리고 있는 영토 곳곳에 잘 닦인 가로를 깔아두긴 했지만 팔레스타인 지역 대부분은 그 덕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그리 중요한 땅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도로는 곳곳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더더욱 걷기가 어려운 환경이었죠. 여기서 맹인은 예수님을 적대하는 거짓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그런 지도자들을 따라가면 결국 망할 수밖에 없다는 말이죠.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거나 예수님의 자리에 스스로 앉으려고만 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게 됩니다. 제가 최근에 읽은 유진 피터슨의 책 가운데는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우리는 리더가 되기 전에 팔로워가 되어야 한다. 교사인 우리는 가르치고 이끄는 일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먼저라는 겁니다. 두 번째 이야기에서는 들보와 티가 등장합니다. 들보란 집의 구조를 떠받치는 기둥을 말하고 티는 바람에 날리는 먼지 같은 것을 가리키죠. 당연히 이 둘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기에서 차이를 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의 눈에 들보가 들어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의 티를 찾아내려고 애쓰는 사람들을 만들어내십니다. 제삼자가 보기에는 너무나 우스운 일이지만 본인은 그걸 모르고 있죠. 우리 또한 우리가 맡은 아이들 또는 우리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을 쉽게 평가하고 판단할 때가 잦습니다. 때로 우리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일들을 그들에게 요구하고 강요하기도 하죠. 큐티 같은 것 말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라고 말 못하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입니다. 먼저 우리를 되돌아보고 먼저 본이 될 수 있도록 바꿔나가는 게 중요하다는 말이죠.
세 번째는 나무와 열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좋은 나무에서는 좋은 열매가 맺히고 나쁜 나무에서는 나쁜 열매가 맺힌다는 말씀이죠. 우리 안에 쌓여있는 것이 결국 자연스럽게 흘러나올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한 척 가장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맡고 있는 아이들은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게 될 겁니다. 이건 한편으로 좀 두려운 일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건 자연스럽게 네 번째 이야기와도 연결됩니다. 말로는 믿는다고 하면서 실천하지 않는 모습에 대한 말씀이죠. 오늘날에는 큰 느낌을 주지 않을 수도 있지만 예수님을 주여, 주여라고 부르는 것은 당시에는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주라는 단어는 황제를 부르는 호칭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자체만으로도 대단한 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단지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듣고 아는 것을 실천해야만 한다는 것이죠. 실천하지 않은, 않는 들음은 모래 위에 세운 집처럼 금세 쓸려갈 뿐입니다. 우리가 맡은 다음 세대에게 가르쳐야 될 믿음은 이런 믿음일 겁니다. 믿음이 삶이 되어서 그것이 자연스럽게 우리를 형성하고 우리 안에 있는 그 믿음의 열매가 자연스럽게 흘러나와 교훈과 모범이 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코로나십구 때문에 새해가 되어서도 여전히 우리가 맡은 아이들을 직접 만나보기 어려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보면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직접 얼굴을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단지 그것만으로 아이들을 제대로 가르칠 수는 없는 법입니다. 중요한 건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아이들과 어떻게 관계를 맺느냐죠. 그렇게 보면 상황은 크게 변하지 않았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한 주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교사로 그 앞에 섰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주일만이 아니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도 아이들에게 좋은 교사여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에 힘쓰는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겁니다.